아이고야. 안녕하세요.
그때 무슨 색깔 했었어요?
네, 보라색이요.
탈색하고? 오, 아직 눈썹은 한 번도 다듬은 적 없는 거죠?
네, 제대로 제가 다듬어 본 적은 없어서.
눈썹도 이쁘긴 하네. 눈썹 정리도 할게요.
네. 거의 한 3년 됐죠? 딱히 별일이 있었다기보다는 그냥 항상 여기저기서 들리는 말 있잖아요. 시간이 약이다. 그게 답이었던 것 같아요. 시간이 지나니까 점점 저도 괜찮아지고 하더라고요. 예전에는 뭐 나가기도 힘들어했고 다른 걸 뭔가 하기에도 의욕이 없는 상태였는데 일단 지금은 뭐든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여행도 다니고 뭐 서울도 올라가 보고 그랬던 것 같아요.
하나, 오빠 빵 사왔대.
할머니가 좋아하는 거, 아버지가 좋아할 것 같은 거.
응. 그래?
<clears throat> 네, 사왔습니다. 안녕.
빵 맛있다. 잘 사왔네. 오빠가 사온 게 더 맛있지.
응. 아빠 너무 센스가 없어.
왜?
내가 아빠 나 이거 안 좋아하는 빵이야 이러는데 아빠 다음에 그것만 사오잖아. 내가 지난번에 좋다 그랬잖아.
그래도 오빠가 잘 사오네, 그지?
응.
제가 좀 가르쳐 드릴게요.
그래, 좋아. 조용히 가르쳐줘. 네, 많이 바뀌었죠. 그 누구 앞에 나서는 게 이제 쉽지 않았던 그 길도 아마 나온 것 같고, 자기가 생각했을 때 이게 아래서 좀 더 깨어나오는 게 맞겠다라고 판단도 잘 한 것 같아요. 오롯이 혼자 한 것 같아요. 오롯이 혼자. 아빠는 아직도 너희들이 힘든 거 알고 있어. 근데 이렇게 잘 지내주는 거 너무너무 고마워. 진짜 고마워. 지금처럼만 건강하게 잘 지내줬으면 좋겠어. 알지?
원래 일상이라는 게 있었잖아요. 일상생활을 못하게 이제 그게 됐었는데 여기 있는 좋은 사람들 많이 만나고 해서 덕분에 조금 더 빨리 복귀할 수 있게 되지 않았나. 재활훈련을 한 느낌이죠. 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비율 좋다. 괜찮네.
피아노랑 이제 이런 음악 장비들 <laughs> 아버지랑 같이 원상가에 가서 사왔습니다. 아무래도 악기를 하면은 좀 잡생각이 없어져요. 다른 생각들을 조금 안 하게 돼가지고. 네? 제 지갑이요. 부끄럽긴 한데 제가 <laughs> 수능을 치고 왔거든요. 그래서 또 검정고시를 합격을 하고 수능을 이번 연도에 보고 왔어요.
네, 도윤이가 이제 중학교 검정고시, 고등학교 검정고시 할 때 제가 이제 일하고 있는데 아빠 집에 와보면 제가 얘기할 게 있다고 하면서 되게 가라앉은 목소리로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떨어졌구나 <laughs> 되게 싶었는데 짜잔 하더니 <laughs> 100점 받은 게 몇 개 있어갖고 아, 너무 놀랬죠. 많이 놀랬죠. 그리고 나서 이제 고졸도 그렇게 <laughs> 통과를 바로 해버리고, 그럼 한 김에 그럼 수능도 볼래요? 아, 보죠. <laughs>
일단은 제가 고등학교를 안 나왔잖아요. 중학교를 다니다가 중퇴를 하고 학교 생활을 많이 안 했다 보니까 지금이라도 대학을 가서 조금 더 친구들이랑도 어울리고 싶고, 그러다 보니까 약간 학교에 대한 로망 같은 게 좀 있는 것 같아요. 일단 지금으로서는 그래도 제가 악기를 많이 하잖아요. 악기를 하다 보니까 실용음악과 같은 데를 또 가고 싶기도 하고.
공기 있구나.
<laughs>
아빠 되게 어렸을 때 와보고 오랜만인데 캠퍼스 이렇게 바뀌었구나.
아, 그래요?
우와. 우와.
이쁘다 이거.
좋은데?
그러니까.
그러니까. 좋다. 아들도 여기 다니면 좋겠다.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네네네.
시간 내주셔서.
아, 네, 아닙니다. 네네.
아, 너무 감사합니다.
앉아 가세요.
<laughs> 바쁘실 텐데 너무 감사합니다.
아유, 아닙니다. 이런 지금 스튜디오에 한번 와본 적은 있었을까?
이렇게 큰 데는 처음 와봐요.
그럼 본인이 작곡을 좀 하고 싶은 거야? 아니면은 작곡도 배우고 싶고?
네, 작곡도 하고 싶어요. 네.
나 작곡가 났어.
<laughs>
나 서울대 작곡가 났어.
우와.
우와.
<laughs>
<laughs> 여기 와야겠는데.
나도 되게 많은 대중음악 작곡을 하고 지금 학생들도 가르치고 있는데 음악은 절대 혼자 하는 게 아니야. 가장 중요한 게 협업이야. 그게 가장 시작이 학교야. 대학생활을 좀 재밌게 또 연애도 하고 또 그래야 곡도 잘 나와. 연애해야지. 그 사랑하는 마음을 또 담아가지고 해볼 수 있고. 우리 그 졸업생 중에 그 친구가 어머니가 돌아가셨어. 그래서 항상 노래를 부를 때마다 어머니와 연관된 곡을 불러. 그러면 다른 친구들보다 감정이 어떻겠니?
정말 깊게.
너무나 항상 나가면 1등을 해.
어.
뭐가 달라. 그러니까 내가 뭔가 쌓여져 있는 어떤 감정들을 이 음악이라는 게 너무 좋은 게 표출할 수가 있잖아. 표출을 하고 그것들을 대중소통을 할 수 있다면 뛰어나게 뭔가를 공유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 우리는 여름마다 해외를 나가.
어.
그래서 뭐 미국도 가고 LA도 가고 일본도 가서 좀 우리가 못다한 그런 체험 같은 것들을 많이 하거든. 좀.
어.
항상 너의 곁에 누워
네.
요거 하나 하고 혹시 건반 좀 뭐 할 수 있는 거 있을까?
네.
어.
한번.
근데 제가요?
응. 응. <laughs> 그냥 아무거나 좀 보여주면은
<laughs>
<laughs> 뭐 코드로 눌러도 돼요. 뭐 상관없어요. 우리가 다 맞춰줄 수 있어.
어.
그냥 CK1625 돌릴까?
가도 될까요?
네.
네.
가도 될까요?
네.
네.
자유롭게 연주를 해보시고.
뭔가 해보는 게 처음이라, 예.
괜찮아요. 그냥 뭐 편하게.
오히려 아, 더워.
없어봤으면 모를 거라서.
<laughs>
인트로 어려울 것 같아.
갖다 줄게요.
일어나 이제 가보자. 오늘은 한번 꼭 가보자. 어우, 너무 무거워 이제.
오!
오.
와, 즉흥적으로 했는데 이렇게 잘하네요. 자, 다시 한번 박수 한번 쳐줍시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물론 다른 여기 학생들의 부모님들도 아마 똑같으실 것 같은데 부모님 입장으로서 지금 먼저 지금 체험해 본 거잖아요. 저는 눈물을 <laughs> 안 흘릴 수가 없었어요.
<laughs>
네.
울지 마.
아니,
울지 마.
울지 마.
<laughs>
제 아이도 똑같이 이렇게 기회가 된다 그러면 같이 했으면 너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됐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야. 일단은 예전에 제가 되게 많이 힘들어했었고 그런 저 많이 멘탈적으로 무너진 상태에서 이 프로그램을 만났고 덕분에 사실 어느 정도 또 관계 개선도 되고 제 멘탈도 회복되고 한 것 같아서 감사합니다.
처음에 반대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았어요. 한참 뭐 예민한 아이들이 부끄러워하거나 힘들어할까 봐 고민했던 것들이 있었는데 선택은 잘했다는 게 일단 첫 번째고요. 오 박사님 만난 거 너무 잘했다. 지금 뭐 개인적으로도 중간중간에 안부 여쭤봐 주시고 지속적으로 관심을 가져주신 거가 저희한테도 계속 큰 힘이 됐고 계속 응원받고 있는 거 이제 도윤이도 같이 알고 저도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었습니다.